<laughs> 아빠야! 300명이 다 가까워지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가치관과 맞을까?
멍충 촉으로 해서 이거 하나 드리면.
근데 100일 때랑은 느낌이 좀 달라요. 괜히 떨려요. <laughs> 아랫집과 옆집에 떡을 <gasps> 한 입에 다 넣었어? <laughs> 너 자꾸 우연이 거 뺏어먹지 마. 안 돼요. 우연이 자꾸 도망다니잖아. 이제 방금 전에 엄마가 깎아줬지? <laughs> 우연아, 이진아, 이진아. <laughs> 입맛을 왜 다셔? 도망갔잖아. 밥 시간. 오. 오늘은 처음으로 비트를 먹일 거예요. 먹어볼까, 이진아? 이제 비트도 괜찮은가 보다, 그치? 자, 그렇지. 배. 어디 갔어? 아파, 아파. 아이, 아파. 아이, 아파, 아파. 알았어, 더 줄게, 더 줄게.
엄마 주세요, 빨리.
섞고, 섞고.
빨리 엄마 주세요.
진짜. 바나나, 바나나다. 여기, 여기. 짠. 바나나 냄새 난다. 이제 바나나 냄새 맡아. 아, 먹지 말고. <laughs> 먹는 거 아닌데. 와, 이진이가 좋아하는 빨강색이다, 그치? 빨강색. <laughs> 이진아, <laughs> 왜 이렇게 포동해졌지? 어? 왜 이렇게 포동포동해졌지? 먹는 거 아니야. 오늘의 밥입니다. 처음으로 소고기를 구워서 그냥 정말 어른들이 먹는 것처럼. 밥 시간은 항상 정신이 없다. 밥도 먹어야 돼, 이진아. <laughs> 아니, 아니. 아. <laughs> 일로 와. 이진아, 일로 와. 일로 봐. 아. <laughs> 일로 와. 아, 처음 보는 게 많아. 에이구. 가자, 까까 먹으러 가자, 까까. 이진아, 이거 봐. <laughs> 아, 잘했어. 아, 잘했어. 아, 잘했어. 에? 까까 어딨어, 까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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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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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숟가락을 퍼주고 있었는데 엄청 우는 거예요. 그래도 고구마 <laughs> 가져가서. 괜찮아? 너가 먹고 싶었어? 맛있어? 응, 아니, 아니, 너 다 먹어. 껍질 깎게. 아니, 껍질 깎게. 안 가져가. 이제 다 먹어. 알았어. 껍질 까줄게, 이진아. 안 가져간다니까. 똥강아지야. 아, 어구, 이뻐.
이진아, 책 읽을래?
어떡해. 은유 너무 귀여워.
정말 장난감에는 관심이 없구나.
그쵸. 그거 좋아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온습도계. 온습도.
해도 될까?
<laughs> 신났어.
고마운데.
이제 은유도 날 거예요.
이빨 너무 귀엽다.
근데 이앓이를 거쳐서 날 거야.
이알이 심해.
맞아. 그걸. 그렇지, 그렇지. 아래로. 아래로. 종, 종. 애기 때 하던 건데, 전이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자, 이거 잡고. 이진 이거 잡아봐.
지금. 아니 이제 <laughs> 가자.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고 은유 슈퍼맨. 으, 기분 좋아.
아우, 침이 아주.
은유 슈퍼맨. 응.
나, 꼭 저거 했었지?
응.
그거 했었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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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라. 밥이 왔는데 먹지 못하는 우리. 이젠 잘 자 또. 집에 가자. 도착했네. 냐옹. 이진이 냐옹. <laughs> 이제 곧 아빠 온대. 같이 가자. 이진아, 아빠 왔다, 아빠. 아빠다! 아빠다! 응?
에? 누구야?
누구야?
어?
아빠야!
이게 누구야?
<laughs> 야, 나 놔두고 가냐? 둘이만 가냐?
엄마 여기 있어, 엄마.
엄마 여기 있지.
응?
<laughs> 이진아 잘 잤어? <laughs> 너 왜 자꾸 일어났는데 안 깨워, 엄마? 혼자 놀고 있었어? 응. 으이. <laughs> 따라. 으이. <laughs> 오! 요! 아이고. 요! 삐약, 삐약. <laughs> 너무 바로 한다, 이진아. 병아리, 음메, 음메. 어머, 있어. <laughs> 그렇게 좋아. 많이 먹어라, 우리 이진이. 맛있었어? <laughs> 진짜 웃겨, 전이진.
5cm, 5cm. 어?
인쇄소에서 뽑은 거 아니지? 자로 재면서 하는 거야?
응.
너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해서 막 마음.
화딱지 않아? 화가 막 나.
짠. 내일은 이진이 돌잔치 날입니다. 사실 제가 돌잔치를 하고 싶었던 장소가 있었어요. 근데 저는 미리 알아보는 그런 건 아니었고, 이제 돌잔치가 한 2달 남았을 땐가? 그때 안 되면 말고 식으로 전화나 해보자 했는데 자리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물론 저희가 직계가족끼리만 하는데 거기가 1층, 2층이 있는데 소규모 장소는 마감이 됐고 좀 큰 장소에서 해야 된대요. 그것도 괜찮았어. 오케이. 뭐에 홀렸었나 봐요. <laughs> 뭐에 홀렸었나. 그것도 오케이. 근데 꽃이랑 생화로 또 하고 싶어서 생화랑 대관료랑 음식이랑 이런 거 다 하니까 거의 200만 원 훌쩍 넘어가고 300만 원에 다 가까워지는 거예요. 아직 메이크업이나 의상이나 애기 거 아무것도 안 했었는데 그래서 고민을 했죠. 순간 그 생각이 든 거예요. 그렇게 열심히 모으는데 이렇게 순간적인 거에 몇백을 쓰는 게 우리의 가치관과 맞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차라리 그 돈으로 오히려 식사도 더 비싼 걸로 해서 좋고, 그리고 그냥 그 돈은 이제 계좌에 넣어주면은 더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집에서 돌잔치를 합니다.
회피 다 했어 벌써.
자르는 것도 오빠가 할 거야?
응, 내가 할게 또.
왜?
딴 거야, 딴 거.
왜?
망치면 또 그려야 되잖아. 이거 하나 그리는데 5분 걸려.
왜 망칠 거라 생각해?
응? 내가 다 생각보다 잘해.
잘했다. 이제 아침에 집 <laughs> 상해놓고 저는 나와서 떡 픽업하고 케이크 사고 짠! 꽃도 샀어요. 미션 클리어. 얼른 가야 합니다. 얼른. 약간 <laughs> 벼락치기 하는 느낌인데 근데 100일 때랑은 느낌이 좀 달라요. 괜히 떨려요. <laughs>
에이.
감사합니다.
자, 이것도 걸어줘. 돌반지?
아니야, 팔찌.
아, 왜 이럴 때 급급히 올라가지고.
그쵸.
엄마가 최고가에 샀다. <laughs> 최고가.
그쵸. 지금 비싸가지고 금이.
아니야. 지금
또 올라갈 거예요.
우와.
우와.
우와, 부자다, 부자.
그래도
그럼 이제 반지도 가져와야겠다. 어? 네, 완전 잘 보여. 자, 걸어서 입장합시다.
야, 먹는 거로 이용.
아니야, 얘도 신이 나서 그래. 이리 와.
앉아.
깎아줘야겠다.
우연아. 이거는
아, 우연아.
멍해. 나 지금 좀 전에 일어났어.
사람 너무 많아.
멍멍
멍, 멍.
아니, 우연아.
멍멍.
이리 와. 맘마 먹자. 깎아.
응?
일어나야지.
일어나야지.
야야, 야가가지고 이거 봐라, 야가가지고. 저 안 걷고 야가가지고.
어떻게 저렇게 걷냐?
가보자.
우리 깎아 먹어봐.
밖에서도 걸으님. 아이 잘한다.
아이고, 잘 걷네.
점점 멀어져.
아,
화내겠다.
미안, 미안. 진짜 한 번만 더 와.
이진이 화나겠다 진짜.
아이고 잘하네.
<laughs>
잘했어.
엄청 잘 걷죠?
아유, 응.
자, 주인공 오세요.
옷이 너무 귀엽다.
주인공 오세요.
옷이 너무 귀여워.
야, 벌써 한 1년이 됐어.
이제 박수.
지금
저거 찍어야 되는 찍는 거야?
아, 그러니까.
와, 여기 앉아볼까 이렇게?
사진을 찍어야 돼.
우와.
우와, 이거
이야. 뒤로 죽겠었다.
아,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아니, 뭐 갖고 오지 말라니까.
옷을 잘 해봐.
같이 찍어야지. 이진아, 까꿍.
팔
보자, 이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표정 보고 싶어.
사랑하는 이진이 생일
생일
울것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이진아, <laughs> 표정이 근데 왜 저래?
같아.
박수.
이진 박수.
박수. 아이고, 잘한다.
박수 했지? 박수.
절대.
저 마이를 어떻게 잘? <laughs> 표정이 왜 저래?
아니.
표정이 왜 그래? 진지해?
아, 그래도 멀쩡하게 가만히 있는다. 자, 이제 여기 봐.
그러니까
이제 여기 와.
응.
얌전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이진아, 여기 이게 뭐야, 이게?
여기.
이게 뭐예요?
이게 뭐야?
여기 여기. 아빠 잠깐만 잠깐만. 여기.
삐약삐약 병아리
이진아.
이진아.
음메 음메. 내가 이제 애기 안을게, 오빠.
그래.
오빠가 이거를 해줘.
그래.
아, 그거 하는 거야?
이제 돌잡이 해보자. 저게 뭐 많은데? 뭐 잡을지 보자.
많아요. 과연
여기, 아, 여기.
뭐야 이거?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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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알려줘.
뭐 있어 여기? 여기 돈.
돈.
자, 요거는 의사.
자, 이거를 잡았으면 좋겠다.
자, 요거는
그거 안 잡았으면 좋겠다.
동영상 찍어.
운동선수. 이렇게.
됐다, 됐다.
누가 하는 거야?
가보자. 청진기 잡아줘.
종석아 그거 찍어.
<laughs> 청진기 잡아주세요. 아니, 아니 그거 아닌데.
아니, 잡아. 아직 안 잡았어.
아니야.
아, 그거 아닌데.
멀쩡해. 뭐 앞에 괜찮지 뭐 그래.
끝까지 봐야지.
이제 아니, 잘 생각해봐.
그거 아닌데. 잘 생각해봐.
응.
아니, 오이.
아니.
오.
그렇지.
야,
됐다. 들어.
저게 잡고 싶게 생겼어.
와.
많이 벌었다.
또 해봐 또.
다시.
잘했어, 잘했어.
좋은데.
잘했어, 잘했어.
돈하고 마패 잡았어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요.
자, 네가 1번 골랐고, 2번 골랐고, 또 2번 골랐고.
그래. 2번 골랐고 마패.
자, 할머니 잘 봐. 자, 사진 찍게.
아니 표정이 왜 이렇게 심오해?
엄마 어딨어? 엄마 어딨어?
엄마.
까꾸.
<laughs> 됐다, 됐어.
까꾸.
막 거기 올라가더라.
지가 일부러 막 지금 미끄러지고
저 아는 거야.
일부러 미끄러진 거야.
보는구나.
아는 거야.
어.
깍쟁이라. 저 할 줄 아는 거야.
아우 잘한다.
깍쟁이라.
안 매운 양.
쓰는 거 보니까 아주 훔치 웃기더만.
그 양파 너무 웃겼어요.
그거 웃기죠? 깜짝 놀랐어요. 뒤돌았는데 먹고 있어가지고.
진짜 잘 먹네. 나 밥 한 끼를 저렇게 많이 먹네 세상에.
이야.
네 형이 그랬지.
뭐야?
장난감 막 내가 붙이라.
용.
때렸어 제가.
전희진.
진아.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네.
한 1km 밖에서 차들고 걸어가야지.
그 정도라고. 어?
이진이는 잠들었습니다. 저는 이제 집에 오자마자 씻었고 아랫집과 윗집에, 아랫집과 옆집에 떡을 드리려고 작은 쪽지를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집 갑니다. 돌잔치 날의 마지막은 역시 산책.
녹초.
오늘 진짜 추운 날인데 또 슬리퍼를 신고 나왔네요.
누가? 어떤 놈이?
제발 오빠가 TPO를 맞췄으면 좋겠습니다.
TPO 뭐였더라?
얼굴이 왜 이렇게 부었냐?
뭐 아침이라 좀.
어제 야식 먹고 온 건 오빠인데. 어제 돌잔치 끝나고 혼자 나가서 고기 먹고 왔거든요. 뭐냐면 이제 오빠랑 저랑 <laughs> 애기 키우면서 기력이 없으니까 저도 지금 여기 보면 아토피?
기력 허하다.
알러지 같은 게 나는데 안 없어지고 있거든요. 거의 2주 가까이.
흑 떨어져.
그러니까 면역력이 없나 봐요. 그래서 엄마가 <laughs> 오빠랑 저랑 하나씩 먹으라고 주셨어요. 우와, 저 산삼 처음 보는 것 같아.
나도.
산삼 비싸지 않아? 산삼을 씻어왔습니다.
산삼짠.
씻어왔어요. 짠.
짠.
아, 근데 사실 나는 쓴 거 먹기 싫은데.
네. 오. 최대한
오래 씹어야 되잖아.
오래 씹어서 먹어.
엄마 고마워.
감사합니다.
열심히 <laughs> 기력을 찾아서 육아를 하겠습니다. 방금 저 힘이 왜 이렇게 세, 이진아? 이게 뭐 하는 거야?
나 운전 이쪽 먹어봐.
아, 물이 먹고 싶. 네?
진짜, 아, 진짜 맛있어. 쭉, 쭉. 진짜 맛있지? 이것도 하나 먹어. 채소.
<laughs> 봤어? 아. 표정 왜 이래?
뭔 소리야?